이주일도 아니고 일주일 만에 <laughs> 스타가 되셨는데 그리고 최고의 인기를 노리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또 출연 정지를 당하셨어요.
네.
그때 왜 그러신 거예요?
뭐 알만한 분들은 아는 얘기인데 그 대학 축제가 있었습니다. 그 당시. 그 대학 축제 가서 제가 개그, 요즘 얘기는 개그라고 그러죠.
네.
조크를 했는데 그게 좀 문제가 됐습니다. 그때는 그 당시는 그 전두환 대통령께서 처음 이제 대통령이 되신 이후에, 그렇죠, 5공화국이죠.
어떤 내용이에요? 55공화국이요?
그때 뭐 저하고 비슷하다는 소문도 많이 났었잖아요. 이래갖고. 그럴 때 이제 내가 그걸 비유한 그 조크를 했습니다. 그게 무슨 얘기냐면 대통령하고 저하고 닮은 점을 얘기했어요.
예.
우선 모습이 닮았다. 같이 없다.
네.
그리고 데뷔 연도가 같다.
아, <laughs> 대변인단가 네.
그리고 같이 웃긴다. 그리고 나는 밤에만 웃기는데 그분은 밤낮 가리지 않고 웃긴다. 그리고 그때 제가 그 유흥업소 초원의 집이라는 데를 출연할 때입니다.
예.
초원의 집. 이제 그 대통령께서 시골 내려가서 촌로분들 만나가지고 저 노인네들 제가 누군 줄 아십니까? 그러니까 그 노인네들이 이주일 그랬다.
예.
그래가지고 이 대통령이 화가 나가지고 서울에 와서 청와대를 이제 청와대 그 노인네들 다 초청했어요.
예.
초청해서 다 초청해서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?
이주일 씨라고 얘기했던 노인네들.
그랬더니 그럼요, 여기 거기가 초원의 집이지 뭐.
아, 그런 얘기를 대학 축제에 가서 젊은 학생들한테 얘기를 한 거군요.
예, 그렇죠. 이제 그거입니다.
네.
그거. 이제 그 얘기를 했는데 한 1년 동안 방송을 못 나갔습니다. 한참 지난 후입니다. 한참 지난 후에 그 대통령을 만날 기회가 있어서 그런 얘기를 이제 하니까 알 리가 없죠.
전 대통령을 만나셨잖아요, 진짜. 네. 네. 네.
모릅니다. 그런 일들.
아, 본인, 네, 네.
네. 저와 같이 똑같은 입장에 있던 분이 또 한 분 있습니다. 그 탤런트.
탤런트 하시는 분. 네.
예. 그분도 그렇게 방송하면서 어려움을 당했던 것은 대통령께서 모릅니다. 그러니까 소위 말해 그건 뭐라고 표현하냐요.
글쎄, 보좌하시는 분들이 과잉 충성일까요? 어떻게 될까요? 네.
그냥 뭐 거기 그 정도 얘기는 무슨 청와대에서도 한 게 아니고 무슨 장관이 한 게 아니고 큰 내가 볼 때는 이런 방송국에서 알아서 한 것 같아.
그런 아주 어려움이 있으셨군요. 그러니까 딱 그 얘기를 한 것을 대통령 측근이 아니고 그때 상황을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었군요.
네. 그렇죠. 그때 뭐 제 인기가 대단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최고 인기였었는데 이주일 하면은 뭐 이제 뭐 3살짜리 아이들도 알고 뭐 엄청났었는데.
아유, 대단했어요. 내가 지금 뭐 내 자랑을 내가 해서 참.